나르샤, 완벽한 비키니 몸매 보정 논란, 완전 종결. 가수 겸 배우 나르샤가 명품 몸매가 돋보이는 비키니 화보를 공개했다. 나르샤는 육 일 제이티비씨 비만과의 전쟁 즐거운 감량 생활을 통해 탄탄한 몸매가 담긴 스틸을 공개했다. 이 프로그램을 통해 사십구 일간 다이어트에 도전 중인 나르샤는 매일 세 시간 이상의 운동과 식단 관리를 병행하며 미즈 시절 몸매를 완성해가고 있다. 나르샤는 프로그램 초반 감량 버킷 리스트로 언급했던 비키니 화보 촬영까지 무사히 마친 상태. 최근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으로 때 아닌 보정 논란까지 일어났던 만큼 비키니 화보를 통해 관능적이고 볼륨감 넘치는 몸매를 자랑했다. 제작진에 따르면 실제로 나르샤는 성공적인 몸 만들기를 위해 오는 칠 일 방송 예정인 특급 셰프들과 함께한 다이어트 요리 대결 촬영을 마친 후 폭풍 먹방을 선보인 것을 반성하며 늦은 밤까지 실내 사이클을 탔다. 나르샤는 또한 즐거운 감량 생활을 시작한 후 하루도 빠짐없이 다이어트 일지에 운동과 식단을 기록하며 철저하게 관리, 무여성들의 워너비 몸매 종결자로 우뚝 서게 됐다.